하루가 너무 긴데 나는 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까? 엄마라는 이름으로 바쁘게 살았다. 아내라는 역할로 한 가정을 지켜냈다. 그런데 요즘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. 이제 애들도 다 컸고 남편도 각자의 시간을 갖는다. 그러면 나는 무언가를 하고 싶다가도 이 나이에 뭘 시작하겠냐며 스스로를 또 접어버린다. 매일 비슷한 하루, 이게 다일까? 라는 말이 자꾸 머리를 맴돈다. 나중에, 나중에 라고 미뤄뒀는데 이제 그 나중이 눈앞이다. 그렇게 문득 윤대녕 작가의 말이 떠올랐다. 인생에는 반드시 홀로 지나야 하는 밤이 있다. 아마 지금 그 밤을 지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다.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어떤 마음을 마주하고 있나요?